고등학교 때. <laughs> 노래 한 곡 갑시다. 우리 형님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나랑 같이 한번 하자. 야, 그 작업하지 말고 이리 와. <laughs> 그 뭐라 작업해? 와이프 여기 있는데 작업하지 마. 저거는 있잖아. 우리가 각설이들이 잘 산다고 그러잖아. 근데 솔직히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몇 푼이나 벌겠어, 네 명이서. 10만 원 벌어봤자 기름값 빼고 여관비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근데 사람들이 보면 막 각설이 막 자꾸 파니까 잘 되는 줄 아는데 우리 다 사글세 살아. 나는 10만 원짜리, 2년은 30만 원짜리, 저 새끼는 5만 원짜리. 근데 전현 있잖아, 전현은 집이 세 채야. 대박이야. 그 알고 봤더니 전현은 있잖아, 맨날 이혼을 세 번 해가지고 유죄로 받아. <laughs> 그걸로 집이 세 채야. <laughs> 씨발 인물값만 하고 자빠졌어. 아니 이쁜 건 아니야. 분장 지우면 저도 아니야. <laughs> 나 분장 지운 걸 한 번도 못 봤어 여태까지. <laughs> 분장 지우면 저도 아니야. 그래도 뭐 분장을 하든 안 하든 바탕이 되니까 뭐 하겠지. 누나도 괜찮아. 누나는 분장 안 했잖아. 그래 어쩐지 역같이 생겼어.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화장도 안 했잖아. 좀 이제 내일부터는 있잖아. 저기 선크림이라도 좀 발라. 응? 그리고 립스틱이라도 좀 발라. 입도 얼마나 커. 아유 <laughs> 얼마나 맛있어 보여. <laughs>
사회자가 너무 이쁜 것도 탈이야.
조개는 불타고 싶다. 불타는 조금 맛있다. 맛있는 조개는 물이 나온다. <laughs> 됐어? 아 노래 7080 노래 하나 해줘. 형님 나 오늘 바람필까 그 노래 알아? 그 7080 노래는 아닌데.
아닌데.
2대8이라고 있어. 2대8.
저기 불러요 그럼.
2대8 불러 임마. 그냥 이게 딱 마음에 맞아.
2대8?
누나도 그 2대8이란 노래 알아요?
모르는 노래 하면은
이범학 노래 2대8. 아니 2대8 한번 해보자.
아니 2대8?
2대8.
나 크러쉬로 해야 되겠네.
아니 들어보면 알아. 이게 은근히 재밌거든. 우리 세대들은 이거 한번 해보고 싶거든.
아 그래?
음악부터 딱 그 트로트 하잖아. 형님도 알아. 그냥 부르면 돼.
나 모를 것 같아.
다리 떨고.
헤이! 헤이!
그지? 알지? 검은이 거울 앞에 서서 포마드 기름 손에 붓고 오른손 붓고 왼손에 살짝 이래 머리 남기고 땡땡한
고! 사자! 옮기고! 넥타이에!
넥타이에 해가지고 구두 신고
신고
누가 뭐라 해도 난 2대8. 나 오늘 집에 못 간다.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사랑의 인생을 마신다. 누가 뭐라 해도 난 2대8. 나 오늘 바람 필 거야. 오늘은 정자 내일은 망자 사나이 인생이란다. 박수 쳐. 노래 좋잖아. 분위기에 맞잖아. 언제 이런 걸 해보냐. 달처럼 날카로운 시력 이처럼 끄기는 정력 여인의 향기 다 찾아내는 2대8 대단한 그녀.
시력, 정력, 그녀,
금빛 살짝 보여주고 살짝 미소 남겨주며
보여주고 주며
팬츠 입고 하이를 신고 뱅크 철벽 치고 야리야리야리 알라쇼
알라쇼.
누가 뭐라 해도 난 2대8 나 오늘 바람 필 거야.
2대8. 못 간다.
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사나이의 인생을 마신다.
원샷, 원샷, 마신다.
누가 뭐라 해도 난 2대8 나 오늘 집에 못 간다.
2대8. 바람 필 거야.
오늘은 청자 내일은 사나이 인생이란다.
병자, 내
이빨 술에 취해서
어머나 괜찮아.
있어주면 그냥 바람 필 거
아니래.
그냥 꼭 당기고. 누가 뭐라 해도 난 2대8 나 오늘 집에 못 간다.
2대8. 간다.
오늘도 내일도 남자의 인생을 마신다.
완샷 완샷, 누가 뭐라
해도 난 2대8 나 오늘 바람 필 거야.
2대8. 바람 필 거야.
오늘은 내일은 사나이
정자 병자, 인생이란다.
오늘은 재미 내일은 재미 사나이 라이프란다. 야, 재밌잖아 이 노래. 하늘에서 행동이 같은 날 사랑은 애자리로 천상의 물만즉
신에서
손에 쥐고 어서 어서 품에 품고 엉기님기 맹기멍기 성남지방 지방천사 한 번도 쉬지 않고 허리 허리 올라가니 어서 벗은 아리랑을 슬기지 아니한데 님 거리는 온 가슴만 산득산득 파도라면서 님 거리는 온 가슴만 산득산득 파도라면서 그걸 족같이 치니까 나까지 헷갈리나. 하늘은 매서운 흰눈이 가득한 날 사랑하는 행차들도 정상에 올라갔지. 신고서 손에 쥐고 어서 어서 품에 품고 엉기님기 맹기멍기 정남지방 지방천주 한 번도 쉬지 않고 허리 허리 올라가니 어서 벗은 아리랑을 슬기지 아니한데 빠져 새끼야 너도. 온 가슴만 산득산득 파도라면서 님 거리는 온 가슴만 산득산득 파도라면서. 봐봐라, 사회까지 보고 자빠졌잖아. 그래 가자 사랑아. 아유 씨발 가자. 아유 이 더러워.
장인정의 사랑아.
야 5,000원만 내. 10,000원 주기, 10,000원 받기 미안하니까 5,000원만 내.
아까도 계속 냈는데 빨빨 내.
안 돼요, 안 돼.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남자 캐서 그렇게 못해. 난 절대 보낼 수가. 여자 캐.
춤을 못 춰.
안 돼요, 안 돼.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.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그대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아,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내가 그대를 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. 눈이 매워. 돌려, 돌려. 언니도 일어나. 안 돼요, 안 돼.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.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너를 찾지 마.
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.
다음에는 남진이하고 장윤정이 부른 노래
내 노래가 있어. 머니.
머니 큐 준비해주세요.
아, 이거 내 노래 아닌데 씨. 오프닝가 내가 먼저 할게. 내 사랑, 당신도 내 사랑.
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
저리가 원앙이 따로 있나. 우리가 원앙이지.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.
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
당신이
좋아. 내가 모르겠다.
그저 모르면 흔들어주세요. 그때는 내 운명,
당신도 내 운명.
하늘 아래 누가 와도
제비 안 되지.
그때
당신은 벌나비 환상의 해피한 꽃과 나비지.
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당신이
좋아.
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
좋아, 당신이 좋아.
감사합니다.
아 된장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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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잘한다.
자, 자, 자. 예, 자,
머리 머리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머니 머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.
돈이 자, 자, 마음이 예, 자,
머니로 뭐든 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있어.
자, 자, 예.
머니로 예뻐질 수도 있고 사랑도 쉽게 얻을 수 있어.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나를요. 나 거짓없고 소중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. 머니 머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머니 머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.
돈이 자, 자, 돈 없어 굶어봤어, 돈 없어 잘해봤어, 돈 없어 맞아봤어, 돈 없어 울어봤어. 엉엉 네가 보내 돈 돈 때문에 사랑을 팔지마. 자, 자.
에라 모르겠다. 머니가 많은 사람 엘리트, 머니가 많은 사람 넘버 3. 머니가 머니냐고 물으면 눈물의 씨앗이라 하겠어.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나불려.
그만 그만.
나 거짓없고 소수의 사랑을 원해 필요해. 머니 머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머니 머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.
찍지만 말고
아닌 나의 함 진정 내 사랑 내 맘이 남자가 필요해.